안녕하세요. 저는 불안정 노동과 복지국가에 대해서 연구하고 강의하고 있는 이승윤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중앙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교수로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보태면요. 동아시아 복지생산체제와 비정규직에 대한 비교 연구로 옥스퍼드 대학교 바넷 연구상을 받았고요. 국제공공정책 분석 및 관리학회 최우수 박사상을 받았습니다. 그 이십삼 년도에 불안정 노동의 다양성, 액화노동과 한국 복지국가의 실패한 노동자 보호가 국제적으로 주목받고 미국에 출간되기도 하고 대한연구상도 받았어요. 엄청난 분입니다.
아닙니다.
그 한국의 노동시장에서 지금 가장 문제인 건 어떤 거예요?
어, 사실 많지만 어, 지금 일의 형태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이 일의 형태를 쫓아가지 못하는 제도들이 교착된 상태에서 머물러 있고, 그런 사이에 이제 당연히 보장받아야 할 노동권이라든가 사회권들이 어, 보장되지 못한 채 노동자들이 이제 불안정성에 노출되고 있는 상황.
네. 음, 음. 음, 음.
어, 이 상황에서 이제 어, 노동이란 무엇인가, 어, 직업을 갖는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이거를 아마 세대별로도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어, 그 소득이 다른 집안 배경에 따라서도 다를 수가 있고, 어, 다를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일의 형태 혹은 기술의 발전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아나고 있는데 제도가 전혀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일자리라는 것이 사실 여러 직무의 조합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뭐 지금 교수라는 직업이 있다면은 이 안에서 학생도 강의하고 뭐 연구도 하고 행정 업무도 하고 여러 가지 업무의 이제 조합인데요.
음, 음. 그렇죠. 네. 네.
요게 이제 하나의 직업을 이루는 것인데 요게 이제 쪼개지는 거예요.
음. 음.
자본과 기업의 입장에서는 노동 추출이 훨씬 더 쉽게 필요한 것만 추출하고 필요 없는 경우에는 쓰지 않는. 어, 그, 이 상황에서 이제 쪼개진 노동을 수행하고 있는 여러 노동자들은 사실 아무 지금 어, 법제도로서의 보호가 너무나 부족한 상황이 있는 거죠.
그 일자리를 해체해서 일감과 미세 일감으로 나누고 그걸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들을 사서 쓰는 형태가 되니까 그게 이름은 플랫폼이라는 이름을 달게 되고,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이 사람들은 그 정규직 노동자가 아니라 그 일감을 받아가는 프리랜서가 되는 거고, 그러면 사대 보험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배제가 되고, 그, 네.
배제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어, 사적으로 부담하는 게 훨씬 많아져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요, 어, 카페에서, 어, 주 이십 시간을 일하는, 어, 노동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미, 어, 풀타임 잡이 아닌 것에서 조금 이제, 어, 모습이 달라진 모습이 있는데, 이게 이제 기술을 통해서 더 쪼개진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 이 카페에서 알바하는 앱이 이제 생기면서, 어, 이십 시간 일하던 것이 아니고 우리 카페 A 카페에서 다섯 시간만, B 카페에서 다섯 시간만, C 카페에서 다섯 시간만, 어, D 카페에서 다섯 시간만 일감이 딱딱 뜨는 거예요.
하나하나가 일감으로 나뉘어져서 이렇게 그때그때 비정규직들에게 주어지는,
네. 비정규직보다도 더 쪼개지는 거죠.
더 쪼개지는 거죠.
네. 그럼 사장님은 아마 가장 일이 많이 몰릴 때 그거를 바로, 어, 플랫폼에 올리겠죠.
아,
그러면은, 어, 노동자는 똑같이 이십 시간에 대한 반대급부만 받는 거지만 그거와 달리, 어, 이동거리도 있고요. 가장 업무 강도가 높을 때만 이제 집중적으로 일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음, 그러네요.
만약에 어디가 다쳤다.
음,
그러면은 아니 너 그 전 카페에서 아픈 거지 우리가 아니야. 이렇게 말하기도 훨씬 용이해지는 거죠. 여기에서 더 나가서 이제 뭐 프로젝트로 어떤 아이티 회사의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육 개월만 일한다. 몇 개의 회사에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은 뭐 삼 개월은 여기, 삼 개월은 여기, 삼 개월은 여기 이랬을 때에도 지금, 어, 고용주가 모호해지는 것도 이전에 표준적 고용관계가 달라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근무 시간, 근무하는 장소 이런 것들이 이제 규격화되고 정해진 것들에 대해 이 모습과 많이 달라졌고, 가장 끝단에 있는 게 지금 최근에 플랫폼 노동, 더 쪼개진 크라우드 워크 이렇게까지 이제 쪼개지는 거죠.
음,
그 사, 사이에도 이제 프리랜서 노동도 있고, 어, 교차돼서 이제 프리랜서이면서 플랫폼 노동이기도 한 여러 가지 이제 형태의 우리가 기존의 직업이나 일이라고 이제 개념화했던 것과 많이 다른 형태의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음. 그 액화 노동자들이란 것도 그것과 관련된 의미겠네요.
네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그 농경 시대부터 생각을 해보면은, 어, 그 당시의 노동의 모습하고 산업화 시기에 이제 규격화된 노동의 모습하고 이미 달라지기 시작했잖아요.
예. 음. 완전히 다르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 규격화하고 표준화를 함으로써 그렇죠.
규격화, 표준화, 대량 생산. 네.
생산성을 이제 극대화했는데 그때 많이 이루어진 게 이제, 어, 노동 관련 법제들, 사회보장 법제, 복지국가를 만든다거나 그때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뭐 노동조합이라거나. 네.
그 노동의 모습을 전제하고 제도들이 다 설계가 되었었는데요.
음, 음. 근데 보면 이제 기술의 발전에 따라 불가피하게 일자리들이 일감과 미세 일감으로 해체된다면 음.
이게 사실은 결국 모든 사람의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음. 뭐 모든 일자리가 완전히 액화된 상태로 갈 것일까라는 이제 예측하기는 어렵긴 한데요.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은 어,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불평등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어떤 어, 표준적 고용관계로 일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법제도에 맞게 지금 정합성이 있어서 육아휴직도 마음껏 쓰고, 그 다음에 뭐 병가를 어, 신청할 수도 있고, 왜냐하면 근로기준법에 또 포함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한켠에서 쭉 늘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약간 속수무책으로 이 현상을 바라만 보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여기서 이제 사실 제가 주목했던 것이 이런 변화의 최전선에 이제 노동시장에 진입하고 있는 청년들 사이에서 어, 요게 딱 갈리기 시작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음.
청년 문제라는 거는 이 세대가 새로운 어떤 변화, 어떤 노동시장의 최전선에 있는가를 주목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중요한데, 이 청년 세대가 같은 문제를 경험하고 있다. 특히 기성세대와 다르게 어, 모두가 힘들고 어렵다. 이거는 매우 어, 일차원적일 뿐만 아니라 어, 잘못된 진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청년 안에서 중간층이 사라지고 극단적인 U자형으로 배치가 되고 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극히 불안정한 소득과 일자리를 가진 집단과 안정적이고 고소득을 가진 집단이 이렇게 U자로 존재하고 가운데가 갈수록 비어간다.
네. 네.
이건 처음 봤거든요.
네.
그 전까지는 그냥 청년들이 다 고생하고 있구나.
네. 네.
뭐 전 세대에 비해서 처음으로 아버지 세대보다 가난해진 세대가 되겠구나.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세대 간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것처럼만 생각했지, 사실은 청년이라고 묶어서 말하기 어려울 만큼 양극화가 진행되고 있다.
네. 네. 여기서 서바이벌을 해서 어, 안정적인 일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 청년이 있는가 하면은 어, 그렇지 못한 청년들이 이제 경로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시험 공부를 하거나 고시 공부를 하거나 뭐 기술 습득을 더 할 수 있어서 어, 유예했다가 안정적인 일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 청년이 있는가 하면 사적으로 다 집에서 투자를 해주거나 어, 이거를 이제 뒷받침할 수 있는, 그렇지 않고 아무 일자리나 일단 들어가야 하는 청년들은 모호한 실업 상태를 왔다 갔다 하거나 어, 불안정한 일자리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이제 계속 지속해 나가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취업에 필요한 교육비를 다 개인이 부담하잖아요.
그렇죠.
이를테면 대학 졸업하고 뭔가를 하고 싶으면 학원에 가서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그 준비하는 그 돈을 자기가 다 내는 건데, 거기서 이제 그 돈을 감당하지 못하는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일 경우에 그 준비 기간을 감당을 못하니까 그냥 당장 보이는 그 이렇게 꼴짝으로 내려가게 되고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게 되니까 그게 계급화되는 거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숙련 형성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각 국가별로 어, 그 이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노동자들, 특히 청년들의 숙련을 어떻게 형성시키는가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국가별로 어떤 양상을 보이는가 유형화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음.
이게 기업에서 또 많이 어, 책임을 지는 유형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나라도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예를 들어서 대졸자들을 거의 다, 그죠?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뭐 오티하고 훈련시키고 이렇게 해서,
그때 신입사원들을 정기적으로 뽑았을 때 그 친구들을 제대로 쓰는데 한 삼 년 걸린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또 어떤 전문 직업 학교를 운영하는 뭐 독일식의 학교가 있거나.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지금은 기업에서도 경력직을 뽑기 시작한 지가 오래되었고요.
그 돈 내지 않죠, 더 이상.
그렇죠.
네.
어, 숙련 투자하지 않아도 되게 되었고요.
음.
왜냐하면 다 알아서 해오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경력이 있는 신입을 뽑아요.
그렇죠. 경력 있는 신입.
<laughs>
이게 뭐 말이 모순이죠. 이미 알아서 이미 뭔가를 투자를 해오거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와야 되는 거죠.
예. 해봐라. 네. 네, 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어, 금수저 흙수저론이라든가 이런 어떤 좀 계급적 얘기를 다루는 그 담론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음.
기억하시죠?
네네네. 한참 그 얘기 나온 적 있었죠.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어, 헬조선도 사실은 어, 청년들이 모두 비관적이라기보다는 우리 사회가 뭔가 문제가 됐다, 이런 논의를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지금은 안타까운 게 이게 결국 내 탓이다. 어, 능력 부족이다. 공정하게만 해주면은 어, 개인들이 능력에 따라서 하기만 하면 이건 되는 거다. 그러니까 그래서 화살을 그냥 자기 자신, 게으른 자기 자신 <laughs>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안타깝고, 노동자분들이 어, 집단적으로 우리가 공동의 문제가 있구나 이래서 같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매우 어려워요.
자기 자신의 음.
지금 원자화돼 있기 때문에 한 카페에서 이십 시간 일하던 분들이 어, 당신도 그래요? 나도 이래요? 이래서 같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 군데에 이제 옮겨 다니고 어, 이 다른 분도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원자화되고 파편화된 상황에서는 어, 같이 연대하는 것도 상당히 어려워졌기 때문에 노동의 조직화, 그 다음에 이거를 운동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큰 과제가 있고요.
시간 빈곤과 소득 빈곤이 이중적으로 있는 이중 빈곤자의 경우에는 어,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예 매우 어렵기 때문에 네, 지금 당장의 소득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사회보험료를 인상한다던가 아니면은 어떤 사회보장 제도를 위한 세금을 어, 인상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 나에게는 어, 공감이 되지 않는, 동의하기 어려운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생각할 시간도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괜찮은 일자리들이 다 깨지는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러려고 기술 발전을 했나?
음.
하는 질문을 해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때는 예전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 혹은 좀 더 편하게 살고 싶다.
네. 그렇죠.
괜찮게 살고 싶다가 목표여서 기술을 개발, 발전시켰을 텐데, 그 기술 발전의 결과로 괜찮은 일자리들이 다 녹아내리고 일자리가 다 일감으로 바뀌고 일감이 미세 일감으로 바뀌고, 그럼 뭐하러 기술 개발하지?
네, 네, 네.
<laughs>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완전히 쪼개지는 끝단까지 상상을 하지 않더라도 기술이 발전하는 걸 우리는 막기는 어려울 거예요.
음.
근데 이 기술이 어떻게 인간적인 기술이 되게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 나가야 되는데 이미 몇 단계를 계속 놓치고 있었다고 생각이 되어요.
음.
이제 기술 발전이 노동자의 삶을 이제 하나의 삶으로 생각하지 않고 요 쪼개진 노동을 어떻게 추출할 것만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술 발전을 시킬 때에 어, 어떤 풍경이 있는 <laughs> 사회가 될까. 어, 지난 정부에서 조금 심사숙고가 부족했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비정규직의 정규직화예요. 여기 이제 비슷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의 형태가 변하는 거를 다시 이렇게 돌려보자라는 노력이 맞는지 <laughs> 아니면은 변화하는 일, 변화하는 삶의 태도, 어, 일의 형태가 변화하는 거는 기술 발전과 함께 어, 사람들의 문화 그리고 추구하는 어, 뭐 그 인생관 이런 것도 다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이거에 맞게 제도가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런 것 같아요.
좋은 일자리가 그냥 정규직에 어, 퇴직까지 생각할 수 있는 이십 년, 삼십 년을 일하는 일자리만 좋은 일자리일까? 아니면 어, 우리가 새롭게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 나간다면은 어떤 거가 우리가 어떤 일자리를 이제 표상화를 할 수가 있는가, 이걸 새롭게 물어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이제 아이티 업계에서만 수십 년을 일했으니까 그 일자리가 일감으로 해체되고 일감들이 미세 일감으로 해체되는 게 가능해지는 이유는 자동화 때문에 그래요. 자동으로 micromanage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알고리즘이 하니까 알고리즘이 하고 소프트웨어가 하고 자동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은 뒤집힐 수는 없어요. 점점 더 가속화되면 가속화되지. 왜냐하면 그래야지 기업 입장에서 말하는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피할 수 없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그 산업시대의 단순한 노동 구분은 사라졌고 영원히 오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좋은 일자리가 무엇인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일이 무엇인가, 노동이 무엇인가에 대한 새로운 합의를 해야 된다.
그렇죠.
그게 이제 우리한테 주어진 첫 번째 질문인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일의 형태가 변한다.
네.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일자리라는 그 개념이 달라지고 있다. 어.
이미 달라졌다.
네, 달라졌다.
네.
일의 형태가 달라졌다.
달라졌다.
이거를, 이것도 좋은 일자리가 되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죠.
네.
이제 청년들이 자기 탓을 하기 시작했다. 화살을 자기한테 네.
들렸어요?
돌리기 시작했다. 라고 하셨는데 그게 아니라면 개인들, 청년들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구조적인 문제로 살펴보는, 어, 시각을 좀 가질 필요가 있고, 사회운동에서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개개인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도 그 방에 있는 모두가 이거를 서로 나누지 않으면은, 어, 원자화돼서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면 하나도 추동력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문제의식이 있는 것을 작은 책 모임도 좋고 어떤 동네 어떤 그룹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 삶의 문제, 어, 일의 형태가 이런데, 어, 나는 지금 보험료를 안 내고 있는가 내고 있는가, 삼 점 삼 퍼센트 이거는 이제 현 상태로, 어, 세금만 내는 게 맞는가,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게 지금 내 노력만 가지고 언제까지 될 것인가, 어떤 구조적인 얘기를 하는 것을 조금 더 나 외에 동료들과 친구들과 얘기하는 것부터 우리가 어떤 운동의 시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어, 청년들을 바라볼 때도 주요하게 발화하는 청년들이 어, 누구일까? 이 발화하는 청년들이 전체 청년들을 대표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인가? 어, 제 분석으로는 상당히 다른 삶을 오랫동안 살고 있는 청년들이 많은데, 이거를 한 청년 집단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어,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는 모여서 뭉칠 수 있는 듯 하지만 이건 지속 가능하지가 않고 구조적인 변화까지 이끌어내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의 그 노동, 어, 뭐 계급화의 문제라든가 불평등의 문제라든가 구조적으로 제도는 어떻게 개선돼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 개인의 노력 부족보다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어디에 있는 것일까, 우리가 권리를 더 요구해야 될 부분은 또 어디에 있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얘기를 나누고 어, 담론이 더 이제 만들어지고 어, 이런 좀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